따끈 뽀송한 빨 너무 기대되네요.
뚜뚜루 뚜뚜뚜뚜 뚜뚜루 뚜뚜뚜뚜.
신청하신 곡 존박의 곡 준비했어요. 폴링.
정지영 누님 나와주세요. <laughs> 네, 수고하세요. 오늘은 차를 끌고 들어갑니다. 금오도 안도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포입니다. 자, 오늘은 안도, 금오도 안도에 와 있습니다. 여기 왜 왔냐? 저희 구독자 중에 또 안도에 사시는 분인데 오늘 저한테 특별히 전화가 와가지고 구독자님의 시골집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오도 안도에 왔습니다. 집에 시골집을 인테리어를 아주 그냥 이쁘게 해놨다고 저한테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인테리어가 잘 됐는가 시골집에 확인도 좀 하고, 그리고 낚시도 좀 하고 즐겁게 한번 시간을 한번 1박 2일 동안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오도 중에서 최고 아름다운 동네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금오도 대교 한번 보시죠. 안대대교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아, 날씨도 좋고 낚시꾼도 많고. 자, 오늘 구독자님 집에 인테리어가 잘 됐는가 확인도 좀 하고, 낚시도 좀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안도 마을회관. 안도 마을회관 앞으로 다리를 하나 딱 연결하면 좋은데 뺑 돌아서 오니까 이건 불편하네. 아, 또 안도방까지 낚시꾼들 없네. 아따, 가는 길이 험해. 야, 완전 뭐, 완전 오지입니다, 오지. 오, 오, 넓게 넓게 돌아야 돼, 넓게. 와, 와, 뭔데, 뭐. 또 내가 왔다고 또 이렇게 해서 축하 파티를. 이야, 와, 정말 베개 하나 끝내줍니다. 너무 시끄러워. 바로 이 집입니다. 와, 예, 신납니다. 미스터 몽키, 미스터 몽키. 계세요? 여기 안도 나이트클럽입니까? 계세요? 웨이터! 아. 어디 갔대?
야, 뭐 인테리어, 야, 뭐 집이 그냥 와, 엄청나게 싱크대 한샘인가? 이야, 뭐 노래방까지. 와, 에어컨에, 야, 노래방, 냉장고, 빌트인 냉장고를 꼽아놨으면 좋았을 건데.
다 주가 꼰 거야.
좋습니다. 와, 따 이거 한샘 주방 아니죠? 와, 그래도 샤시는 그래도 좋은 거 썼습니다. LX 하우시스니. 와, 이중창. 아, 좋아요.
라이트도 하고 해본 거야.
와, 방은 따뜻하네. 야, 야, 화장실. 야, 화장실 푸세식에서, 야, 수세식으로. 우와. 야. 그리고 비데는 없네. 집이 이렇습니다. 그래, 나름대로 괜찮은데요. 응. 야, 이거 뭐, 로프를 천장 안 날아가게. 야, 섬이다 보니까 바람이 이렇게 또 많이 붑니다. 그래서,
얘도
자, 이제 집 구경은 끝났고, 자, 낚시를 이제 해야겠죠. 자, 낚시하기 전에 라면 좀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또 바다에서 또 이런 또 전망 좋은 곳에서 라면을 또 먹어줘야지 또 진정한 낚시꾼 아니겠습니까? 아, 뜨거운 물. 국물은 적게. 가볍게 라면을 한 그릇 하고 하겠습니다. 아, 배가 너무 고프네요. 면발이 잘 안 익었네. 아따. 자, 대포맨 배고픈 감성돔. 자, 얼굴 한번 보자. 정말 맛없네요. 와. 아, 맛없어. 미지근하구만. 라면 맛보다도 이 아름다운 바다의 모습을 보고 먹는 거죠. 아, 진짜 맛없네. 라면 먹고 바다 하나 먹고. 아, 맛없다. 에이. 자, 오늘 채비는 찌낚시입니다. 반유동 낚시고요. 0.85대 제가 좋아하는 신금기 낚싯대 530대하고 원줄 2호, 목줄 1.75에 그 수중 2호를 썼습니다. 그리고 오늘 끼는 가크릴하고 요즘 핫한 감타경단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배고픈 감성돔이 한번 나와줄지 한번 시작하시죠.
아따, 꼭 낚시 하려고 하면 바람이 이렇게 불더라. 자, 반갑습니다. 자, 저한테 인사한 것 같습니다. 대포맨 화이팅 하면서 우리 또 선장님께서 저를 알아보셨나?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오, 끄끄끄. 오, 그렇지. 사이즈는 좀 작은 것 같은데, 강조집회. 그렇지. 아, 감성돔. 그렇지. 자, 드롭봉 해볼까요? 으짜! 아. 오. 배고픈 감성돔이 나와주네요. 오. 아따, 이놈 새끼 이빨을 잘 닦았구만. 또 이렇게 이빨을 이렇게 좋냐? 이빨이 걸렸냐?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아씨, 원줄이 터져버렸습니다. 원줄. 그래서 지금 찌가 저쪽에 있는데 지금 찌를 좀 빨리 구출해야 되겠습니다. 아따, 이거 날아가네. 이거 보통 일 아닌데. 아, 저 비싼 찌인데. 낚시하다 보면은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뭐 저런 경우도 있습니다. 걸려라. 아, 한 100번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좀 살짝. 우사! 그렇지. 자, 저기서 찌만 살짝 걸어볼까요, 이제? 걷어볼까요? 조류에 흘러서. 그렇지. 걸렸어요. 아, 여러분 걸렸습니다. 찌가 걸렸어요. 자, 찌가 따라오죠. 찌가 따라오죠. 옳지. 천천히, 천천히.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 성공. 이 찌가 선물 받은 거거든요. 아. 깜생이. 아. 에헤. 아, 오랜만에 나와주네, 또. 우.
입을 벌려라 이놈아. 와, 딱 사이 됩니다. 오. 뭐야. 에이. 아이고 팔이야. 씨. 형 숭어 드실랍니까?
예, 가져갈게요. 잠깐만요.
자, 예.
엄청 크시네.
팔이 부러질 뻔했습니다. 두 마리 이거 손질해서 그래도 오늘 뼈꼬시로 뭐 가볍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쉬우니까 이거라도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자, 오늘은 잡은 생선을 가지고 막 썰겠습니다. 막 썰겠습니다. 그게 저희가 이빨이 좋으니까 저희가 먹겠습니다. 금가루를 가지고, 이야, 요즘 금값도 비싼데, 비상계엄 때문에 영 기분이 안 좋습니다. 나라가 지금 좀 뒤숭숭하네요. 금가루를 뿌린 감성돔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소박하지만은 맛있게 드십시오. 자,